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오늘은 창세기 32장에서 나오는 야곱의 생애에 대해서 어떠한 우리가 삶을 본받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은 원래 그 뜻이 발 뒤꿈치를 뜻합니다. 속이는 자, 또 빼앗는 자라는 그러한 뜻도 있습니다. 야곱은 에서와 함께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간발의 차이로 에서의 뒤를 그 발뒤꿈치를 잡고 에서의 형의 그 발뒤꿈치를 잡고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그런 이름이 붙여지게 되어졌던 것이죠. <clears throat> 출생만큼이나 야곱은 참으로 마지막 인생까지 참 험악한 인생을 살게 된 그런 어떻게 보면 우리 평범한 우리 인간의 삶의 대표 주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다음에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 언약의 대를 이어 내려가는 그 족보의 족장의 그 삶을 살펴보는데, 세 번째로서 오늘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서 그 야곱에 대한 그 가정을 한번 살펴보면서, 특별히 야곱은 이름이 바뀌어지죠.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자라는 그런 그 뜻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이곳 현장을 찾은 이유는 바로 이곳이 황룡강 옆에 자리 잡은 씨름장입니다. 바로 여기에 바로 앞에는 황룡강이 있고요. 마치 야곱이 그 이스라엘을 얻기 전에 얍복강 나루에서, 그러니까 얍복강 강 그 옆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씨름했던 그러한 장면이 창세기 12장 아주 중요한 사건의 내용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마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clears throat> 그 져준 그러한 결과죠. 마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아주 연약한 모습으로서 우리 인간을 대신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속죄의 길을 터주었던 것처럼 말이죠. 야곱은 에서에게 항상 어떻게 보면 그 뒤처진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야곱은 그 에서와 반대적인 성격을 가졌죠. 에서는 밖에 나와서 남자처럼 들사냥, 사냥을 좋아하고 활 쏘는 걸 좋아하고, 그런데 야곱은 참 내성적으로서 엄마의 그 품속에서 아니면 그 부엌에서 엄마 일만 돕는데 참 내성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성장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에서가 밖에 나와서 사냥하고 돌아오는데 배가 고프니까 그 자기 동생 야곱에게 팥죽을 달라고 하니까 야곱은 장자권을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팥죽과 장자권을 거래했던 그러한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래의 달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그 보이지 않는 장자권은 필요 없다. 내가 지금 당장 배고프니까 나에게 먹을 것을 주라. 그래서 팥죽과 빵을 먹음으로 인해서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그건 둘만의 계약이었죠. 나중에 이삭이 나이 많아서 이제 곧 죽게 되었을 때에 이제 그 축복권을 행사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원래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을 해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와 함께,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그 에서에게 돌아가야 할 그 축복권을 야곱에게 받아내게 하는 변장을 하게 되죠. 에서의 그 모습으로 털 입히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삭의 마지막에서 그 장자권을 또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축복권을 얻게 되어, 장자 축복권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속이고 또 빼앗고 또 발 뒤꿈치를 잡고 참으로 참 희한한 그런 그 인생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그리고 인간적으로 그 삶의 그 치열한 그러한 삶을 살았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버지를 속이고 나서 그때부터 도망자의 신세를 갖게 되죠. 에서의 낯을 피하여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그러니까 원래 리브가의 고향이 그 밧단 아람으로 다시 이제 쫓겨가게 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20년 동안을 고생하죠. 물론 아내들을 얻었고 자식들을 얻었고 많은 그 부를 거기서 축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20년 동안에 그 삶이 어떻게 보면 속이고 속는 그러한 7년 일함으로 인해서 원래 라헬을 얻으려고 했지만은 그 라헬의 언니 레아를 얻게 되고 또 7년을 더해서 라헬을 얻게 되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품삯을 위해서 6년을 더 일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그 과정에서 20년 동안 참 뼈저리게 고생하면서 품삯을 마지막으로 얻으면서 이제 많은 재산을 모으고 이제 라반 곁을 떠나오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자기의 고향 땅을 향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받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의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이제 밧단 아람으로 떠납니다. 근데 라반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몰래 떠난 거죠. 그래서 물론 중간에 만나서 다 이제 화해하고 떠나게 되어졌습니다만은 이제 중간 정도에 이르렀을 때에 정탐꾼을 이제 에서에게 보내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형 에서의 그러한 20년 동안 헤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탐꾼이 와서 그 사자가 와서 보고하기를 자기 형 에서가 부하 400명을 데리고 쫓아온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야곱은 정말로 두렵고 근심하고 떨리고 아주 막 스트레스가 이마만큼 쌓일 정도로 참 엄청나게 불안하면서 떨었던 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진들을 이제 나눕니다. 두 떼로 나눠서 이제 앞서서 보내게 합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드릴 그런 선물까지 다 마련합니다. 550마리나 되는 그러한 자기 형 에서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하면서 두 떼로 나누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두 떼라는 것이 마하나임, 하나님의 그 진군대라는 그러한 뜻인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는 그러한 그 두 떼 마하나임의 그러한 그 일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보호해주겠다는 그런 어떻게 보면 사인인데도 불구하고 불안한 거죠. 그래서 두 떼를 보내고 나서 이건 다 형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종에게 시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불안하니까 말이죠. 밤중에 다 이제 얍복강 앞에서 보내고 나서 자기 홀로 남아있어요. 홀로 남아서 기도를 드리죠. 그 32장의 12절서부터인가요? 18절까지 보면은 야곱의 그 긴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창세기에서 기도문이 가장 긴 내용이 바로 그 구절이죠. 야곱이 드렸던 그런 그 기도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동안 나를 선대해 주었습니다. 나를 빈손으로 이곳에 오게 해가지고 많은 부와 재산을 축복해 주었고, 나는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정말로 악랄하고 어떻게 보면 비열한 놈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이제 에서의 생명으로부터 나를 구해 주시고 끝까지 나를 선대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아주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야곱은 그 한밤중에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앞서 보내고 나서 기도를 하는데 한 남자가 와서 씨름을 하게 돼요. 이게 누구냐 이거죠. 막 한참 씨름을 하고 얼마나 씨름이 격했던지 말이죠. 이제 동이 틀 때까지 씨름하게. 동이 트면서 이제 나를 이제 한 남자가 말이죠. 나를 이제 보내달라. 그러니까 안 보내주겠다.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그러니까 환도뼈를 칩니다. 환도뼈를 침에도 불구하고 놔주셨더니 안 놔주는 거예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이제는 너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러면서 끝까지 안 놓아주니까 나에게 축복권을 주십시오 하니까 그 사람은 야곱에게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면서 축복을 해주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 아브라함과 이삭으로부터 대대로 내려오는 그 언약의 축복권을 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에서로부터 또 자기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보는 그 따낸 장자권과 축복권, 눈에 전혀 보이지 않고 또 얍복강에서 얻어낸 그러한 천사와의 그 씨름, 하나님과의 그 씨름에서도 따낸 그 축복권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였던 자기가 얻었던 재산권, 그 축복, 모든 물건들은 다 앞서서 보냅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제서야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얼굴로 보게 되었다는 그 브니엘이라는 이름이 바로 이 얍복강에서 탄생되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이스라엘에서 내려오는 그 전승 가운데 크게 세 가지, 3000년 동안 지금도 내려온 전승이죠. 야곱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졌느냐? 이스라엘이라는 그 전승의 이름, 뜻을 아주 소중하게 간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그 자부심, 긍지, 그리고 얍복강이 브니엘로 지역의 이름이 바뀌어진 그 사실, 하나님의 얼굴로 바뀌어진 사실, 그리고 먹는 거, 환도뼈, 자기의 조상 그 야곱의 그 환도뼈가 부러졌을 때 그 힘줄을 지금까지도 먹지 않는다는 그런 그 전승이, 세 가지 전승이 지금까지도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어떻게 보면 새 이름의 그 훈장을 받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비록 다리는 쩔뚝거렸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러한 그 축복을 따냄으로 인하여서 담대하게 일어서서 이제는 자기가 앞서서 얍복강을 먼저 건네고 그 자녀들 또 와이프들을 다 뒤로 보내면서 에서를 자기가 솔선수범하여서 담대한 마음으로 바뀌면서 이제 에서를 맞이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에서를 맞이하게 될 때 앞에 나아가서 7번을 땅에 엎였다가 굽혔다가 절했다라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의 주인, 형, 옛날에는 장자권인데 말이죠. 거꾸로 되지 않습니까? 이제 자기를 이제 주인의 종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사람이 바뀐 모습인 거죠. 완전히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브니엘의 사건인 것입니다. 얍복강에서 이루어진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인 씨름에서 바로 사건, 하나님과의 씨름하고 나서 벌어진 그러한 사건 이후에 야곱이 바뀌어진 변화된 그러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서는 끌어안고 서로 화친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들은 헤어지게 됩니다. 선물도 물론 전해주고 했죠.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오늘날 우리에게 바로 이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옛날 구시대적인 그러한 이름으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까? 야곱의 모습은 곧 오늘날 우리 현대에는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남을 속여야만, 남에게 뭔가 남보다 더 내가 열심히 살아야 하고, 모든 그런 많은 그 재산을 내가 돈을 내가 손에 얻어야 되고 권력을 손에 얻어야만이 우리가 편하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러한 그 축복된 잘못된 그러한 그 사상. 그러나 야곱은 이스라엘이 변하고 나서 이제는 보이는 그것이 참된 축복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전에는 사람의 발꿈치를 붙잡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발버둥 치는 그러한 이스라엘로 변하게 되어졌고, 과거에는 모든 욕심과 모든 교만과 자기의 모든 생각으로 열심으로 우선적으로 살았지만은 이제는 이스라엘은 바로 그런 거 다 모두 다 내려놓고 지금까지 자기가 벌어왔던 그러한 모든 재산, 가축 다 앞서 보내고 나서 자기는 맨몸으로 하나님과 붙들었던 씨름했던 그 장면이 바로 이와 같이 씨름 장소 아니겠습니까? 그 브니엘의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늘 우리의 얼굴의 모습은 야곱의 얼굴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얼굴의 모습입니까? 과거에 우리의 얼굴의 모습은 정말로 미움과 짜증과 불평의 그러한 찡그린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오늘 바로 이 씨름, 하나님과의 그 씨름, 처절한 자기의 그 몸부림, 하나님 말씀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은 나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난 자격이 없습니다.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축복만을 의지하고 간구하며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로 바뀌어졌을 때에 야곱의 얼굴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졌습니까?
야곱은 그 형 에서 앞에 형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정 아부가 아니죠. 아부가 아니라 신앙, 자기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자기가 그 형 에서 앞에 무릎을 꿇고 종의 모습으로, 낮춘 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본, 상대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환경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라는 그 야곱은 자기가 바뀌게 되어진 것입니다. 자기가 바뀌어져서 형 얼굴의 모습을 하나님의 얼굴로 보게 되어진 것이죠. 16세기에 1500년대죠. 존 낙스, 유명한 장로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분은 자기가 프랑스의 그 노예선에서 노를 저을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죽을 때에 자기 묘비명에 사람의 얼굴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여기에 누워있다라고 그렇게 묘비명을 썼다고 합니다. 우리의 얼굴의 모습은 뭐 화장하고 이렇게 하얗게 분을 발라서 그러한 그 외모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니는 것이죠. 죽을 때에 우리는 장례를 저도 많이 가보았습니다만 장례를 칠 때 그 사람의 얼굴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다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죽을 때 천사의 얼굴처럼 돌아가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죽을 때에 죽음의 사자가 자기를 끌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흑암, 어둠 깜깜, 오히려 살아있을 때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귀신의 얼굴 모습으로 죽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곧 내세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평안합니까? 얼굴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또 기도하는 모습으로 상대방이 볼 때, 우리를 볼 때 어떤 모습으로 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또 저 자신을 살펴봅니다. 과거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에게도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이죠. 얼마나 참 어리석고 미련한 그러한 삶을 살았는지 모르죠. 야곱과 같은 삶이 곧 바로 나의 삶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비교를 하고 어떻게 보면 창피스럽기까지도 하고 말이죠. 그 보이는 것 앞에 무릎을 꿇는 그러한 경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의 발꿈치를 붙잡고 우리가 부여잡고 우리가 사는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씨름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싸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대신 나와 함께 보이지 않게 임마누엘로 함께 싸워주십니다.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야만이 우리가 진정한 이 세상에서 승리자가 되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야곱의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는 하나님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것은 이제는 비록 절름절름 절뚝발이었지만은 과거의 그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오만과 자기의 모든 생각, 교만을 다 무너뜨리는, 꺾어버리는 그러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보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우리가 추구해서 추구하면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 주위에 과연 숨겨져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과연 오늘 우리 주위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꼭 필요로 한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는 그러한 자를 찾아내고 그러한 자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씨름하는 그러한 그 장면 속에서 영원히 놓치지 않아야 할 그러한 그 샅바 싸움. 씨름은 바로 샅바가 중요하다고 하죠. 샅바를 우리는 굳건히 붙잡고 놓치지 않는, 비록 환도뼈가 부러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영원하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을 붙잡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